불교 좋은말씀. 일. 삶은 무상하다. 우창. 부처님께서는 세상 모든 것은 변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봄이 오면 꽃이 피고 가을이 오면 낙엽이 지듯이 우리 삶도 항상 변합니다. 슬픔도 오래가지 않고 기쁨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집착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야 합니다. 뒤에 마음이 곧 세상이다. 불교에서는 일체유심조라 하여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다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세상은 달라집니다. 마음이 평온하면 작은 어려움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작은 일에도 괴로움이 크게 다가옵니다. 그러므로 먼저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수행의 시작입니다. 삼. 자비,慈悲의 마음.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을 평등하게 보셨습니다. 원수와 가족, 사람과 동물, 모두가 불성을 지닌 소중한 존재입니다. 내가 원하는 행복을 남에게도 빌어주고 내가 원하지 않는 고통은 남에게도 주지 않으려는 마음, 그것이 자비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내는 것만으로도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 사. 내려놓음의 지혜. 사람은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쥐려 합니다. 돈, 명예, 인정, 관계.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쥐면 고통이요, 놓으면 자유다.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잠시 머물다 가는 인연이라 여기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내려놓음이 곧 지혜입니다. 감사하는 마음. 매일 눈을 뜨고 숨 쉴 수 있는 것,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것, 밥 한 그릇 먹을 수 있는 것. 사실 이것만으로도 큰 복입니다. 불교에서는 은혜, 엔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갑니다. 부모님의 은혜, 스승의 은혜, 대자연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삶은 곧 행복한 삶입니다. 유스게 수행은 작은 것에서 시작된다. 불교의 수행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매일 오 분이라도 호흡을 관찰하고 남을 미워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작은 선행을 실천하는 것. 이 작은 실천이 쌓여 큰 깨달음으로 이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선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칠. 오늘이 가장 귀한 날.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진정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현재 현자란 바로 이 순간에 깨어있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를 마음껏 사랑하고 선하게 쓰는 것이 곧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길입니다. 마무리 말씀. 부처님의 말씀은 화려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잘 쓰고 자비롭게 살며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하라. 이 짧은 가르침 안에 행복과 지혜의 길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어 삶이 조금 더 밝고 평온해지시길 바랍니다. 나무 아미타불.